자, 두 번째 질문이네. 자, 보자. 이천십구 학년도 유월 모평 가형 이십팔 번이네. 그지? 어, 잘 한번 들어봐. 자연수 n에 대해서 집합 L을, A를, 자, n은 삼보다 크거나 같아. 그지? 그 다음 집합 A를, A를 어떻게 놨니? 자, X, Y 순서상으로 놨네. 그래 놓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Y보다는 작거나 같고 N보다 작거나 같은. 그지? 그리고 X, Y는 자연수네. 자연수. 됐지? 음. 자, X는 일보다 크고 Y는 X보다 크고 Y는 N보다 작고, 이런 것들 좀 잘 이해를 해야 돼. 알겠지? 따로 볼 줄도 알아야 된다. 그 다음에 집합 A에서 임의로 선택된 한 개의 원수 에이비에 대해서, 자, 임의로 선택된 에이비에 대해서 B가 삼의 배수일 때, B가 삼의 배수일 때, B가 삼의 배수일 때 A는 B일 확률이, A는 B일 확률이, 확률이 구분의 일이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은 자연수 n의 값의 합. 자, 이렇게 되네. 그지? 음. 자, 그럼 우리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겠지? 음, 그래프를 한번 쭉 그려볼게. 그래프를 쭉 그려보면, 자, 그래프를 그려볼게. 자, 그러면 뭐 일, 이, 뭐 삼, 뭐 이런 식으로 놔볼까? 잠시만, 조금만, 음, 조금만 이쁘게, 이쁘게 그려볼게. 음, 자, 보자. 자, 보면은 이렇게 돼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나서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뭐 구, 뭐 요 정도 놔보고, 그다음 요쪽도 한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뭐 한 요 정도 일단 놔볼게. 됐니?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지? 그래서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쭉, 자, 요쪽에만 신경을 써야 되는 거야. 요쪽에는 신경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x는 일을 기준으로 오른쪽. 그 다음에 y는 x보다 크거나 같지? 그러니까 y는 x. 자, 요 있잖아, 그지? y는 x 이렇게. 자, y는 x. 이게 워터 초크다 보니까 좀 미끌미끌하니까 이해를 해. 알겠지? 자, y는 x야. 그럼 y는 x보다 크거나 같다야. 아하, 그럼 이제 요쪽이 되겠네. 그지? 요쪽 영역. 일보다 크거나 같고 y는 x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지? 그리고 또 y는 m보다 작거나 같네. 아, y는 m보다 작거나 같네. 뭐 예를 들어 얘가 n이다. 얘가 y는 n이면 얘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요렇게 되는 거야. 아시, 알겠지? 그리고 여기 뭐라 돼 있니? 자, n은 삼보다 크거나 같다고 돼 있잖아. n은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제일 처음에는 n이 삼일 때부터 해봐야 되겠지. n은 삼일 때. 그럼 n은 삼일 때 이제 이렇게 되겠지. 자, 이제 볼게. 자, 삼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요렇게 범위를 잡아주면 요 범위가 되는 거지. 그리고 에이비는 엑스와이잖아. 자연수라는 거지. 자연수. 그지? 그러면 뭐 일 콤마 일 되지? 이 콤마 이 되지? 삼 콤마 삼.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지금 자연수 되는 것들은 다 표시를 한 거야. 그지? 자연수가 되는 거. 근데 b가 삼의 배수일 때, 그럼 b는 y자리잖아. y좌표가 삼일 때니까 세 개지? y좌표가 삼일 때니까 세 개지? 세 개 중에서 a는 b일 확률. a는 b가 되는 건 요거 하나밖에 없지. 삼 콤마 삼. 그래서 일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n이 삼일 때 삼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우리가 정수, 아, 자연수 순서상 될 수 있는 게 일 콤마 일, 그 다음 이 콤마 일, 아, 일 콤마 이, 일 콤마 삼, 이 콤마 일, 이 콤마 이, 삼 콤마 삼, 여섯 개인데 이 중에서 b가 삼의 배수인 거는 하나, 둘, 세 개지? y좌표가 삼인 거. 그 중에서 a는 b일 확률은 삼 콤마 삼, 이거 하나라는 거지. 그래서 얘는 확률이 삼분의 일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봐. n은 사일 때 안 봐. n은 사일 때. 그러면 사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그지? 그럼 얘네들이 추가되지만, 추가가 되지만 b가 삼의 배수일 때 하니까 요거밖에 없는 거야. 얘네들은 추가되는 게 없지. b가 삼의 배수가 아니니까. 그래서 결과는 같다라는 거지. 그럼 n은 오일 때도 마찬가지겠지? 오일 때도 b가 삼의 배수가 없지. 그래서 n은 오일 때도 아, 다 삼의 삼분의 일이다라는 거야. 아, 삼의 배수하고 관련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지. 됐니? 그러면 두 번째, n은 육일 때. 자, n은 육일 때. 그지? n은 육일 때면 이제 여기도 다 표시 뭐 했다 치고, 그지? 했다 치고, 이제 중요한 거 지금 여기서는 n은 육일 때. 자, 예. 워터초크라 이해를 해. 알겠지? 음, 바로바로 손으로도 안 되네. 음, 자, 뭐야, 지워놓고 그거 또 표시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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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러면 봐. B가 삼의 배수일 때잖아. B가 삼의 배수인 건 여기하고 여기가 되는 거야. 지금 이제 여기 이하거든. 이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건 여기거든. 육 이하잖아. 그지? 그러면 B가 삼의 배수는 삼일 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육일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아홉 개가 되는구나, 일단 총. 요렇게 되는 거야, 사실은. 삼 더하기 여섯 개 중에서. A는 B인 경우는 지금 요 라인에 있는 거야. 여기 하나, 여기 둘. 그래서 자, 셋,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구가 되고, 그 다음 몇 개가 되는 거야? 두 개가 되는 거지. 근데 아직까지 구분의 일은 안 나오네? 그지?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n은 칠, 팔일 때는 아무 또 영향을 안 받지? 칠, 팔일 때는 삼의 배수가 늘어나지 않잖아. 그지? 그럼 똑같아. 칠, 팔일 때도 구분의 이라는 거지. 그러면 이제 n이 십, 자, 육, 칠, 팔 또 가고 구가 가야지. 구가 가야지. 자, n이 구가 가면, 자, n이 구가 되면은 이제 또 칠, 팔, 구. 여, 여기까지 추가가 되지? 여기까지 추가가 된단 말이지. 자, 알겠니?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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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추가가 되냐면 세 개, 여섯 개, 아홉 개가 되는 거야. 그지? 세 개, 여섯 개, 아홉 개가 되지? 그리고 나서 이제 또 A는 B인 거. 요놈, 요놈, 요놈이 되어서 삼, 육, 구, 그 다음에 세 개가 되는 거야. 오, 뭔가 규칙이 있는데. 오, 알았어. 그러면 n은 십일 때도 십일일 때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그지? n이 십일일 때 십일일 때 마찬가지일 거야. 그러면 n이 십이일 때 이제 상상을 할 수 있을 거야. 자, 구일 때 삼, 육, 구지. 육일 때 삼, 육이지. 삼일 때 삼이지. 알았어. 삼, 육, 구, 십이고 그 다음에 삼일 때 일, 육일 때 이, 구일 때 삼이니까 얘는 사야. 그럼 얘가 얼마니? 자, 십오, 십오, 삼십분의 사면 삼십분의 사면은 십오분의 이니? 십오분의 이. 그리고 십삼, 십사도 똑같잖아. 그지? 음, 됐어. 그러면 n이 십오일 때 한번 해볼까? n이 십오일 때? n이 십오면 삼, 육, 구, 십이, 십오. 아, 요렇게 되고 얘는 또 오가 되잖아.
그러면 계산해 볼까? 자, 십팔, 십팔, 삼십육에 구를 더하면 오지? 사십오지? 사십오가 되고 얘는 오니까 어라? 우리가 원하는 구분의 일이 됐네? 이게 끝이니? 아니잖아. 아까도 했다시피 n은 십육일 때, n은 십칠일 때까지 가고 십팔일 때 달라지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구분의 일이 되는 거는 어디에서? 여기에서 구분의 일이 되니까. 자, 삼십삼, 사십팔이 정답이 되는 거지. 사십팔. 알겠어? 얘, 이, 이 문제가 작년도 유월 모평 가형 이십구 번이구나. 이십팔 번이구나. 알겠지? 자, 다시 한번. 자, 엑스와이가, 엑스와이는 자연수인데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y는 x보다 크거나 같고 y는 n보다 작거나 같아. 그래서 일보다 큰 쪽, y는 x보다 위쪽, n보다 아래쪽, 요 삼각형 안쪽이 되는 거야. 그래 놓고 요 에이비는 요 엑스와이 자리야. 이 자연수인데 b가 삼의 배수일 때 하고 n이 삼보다 크거나 같대. 그래서 자, n이 삼일 때 그러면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y는 x보다 크거나 같고 n은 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 범위 내에서 b가 삼의 배수인 거는 요쪽이 밖에 없잖아. 그지? 자, 얘일 때 그러면 세 개지? 그 중에서 a는 b일 확률은 삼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지. 됐니? 그 다음에 n이 육일 때, 자, 그러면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y는 x보다 크거나 같고 n은, 자, y는 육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제 얘 바운더리가 되는 거야. 얘. 그지? 그럼 요때 또 뭐야? b가 삼의 배수일 때니까 세 개, 여섯 개, 아홉 개가 되잖아. 세 개, 여섯 개. 그 중에서 a는 b는 y는 x 위에 있는 거 하나, 두 개가 되어서 삼 플러스 육분의 이 되고, 그 다음에 n은 구일 때 그럼 구보다 작거나 같다잖아. 그지? 그러면은 또 세 개, 여섯 개, 아홉 개. 세 개, 여섯 개, 아홉 개. 그 중에 하나, 둘, 세 개가 되잖아. 그래서 뭐 또 나왔었고. 그지? 그러면 얘가 십팔분의 삼이니까 얘는 육분의 일이니? 육분의 일. 요렇게 나왔고. 그렇게 쭉쭉 규칙이 나왔단 말이야. 삼분의 일, 삼 플러스 육분의 이, 삼 플러스 육 플러스 구분의 삼, 그 다음에 삼 플러스 육 플러스 구 플러스 십이분의 사, 그 다음에 아직까지 확률이 안 나왔어. 구분의 일이. 근데 삼 플러스 육 플러스 구 플러스 십이 플러스 십오분의 오 하니까 딱 구분의 일이 나왔는데 그놈들은 십오일 때, 십육일 때, 십칠일 때, 십팔일 땐 또 달라지지. 아시겠지? 그래서 답은 사십팔 번이 되는 거야. 알았지? 또 다음 질문에 또 대답해 줄게. 어, 잘 새겨서 듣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만약에 지, 궁금하면 수업 시간에 해줄게. 알았지? 음.